5편 권도형 인물 프로필 종합. 추락한 천재, 그 끝은? 권도형은 천재 청년 사업가에서 국제 지명수배자로 극적인 추락을 경험한 인물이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혁신적인 블록체인 금융 시스템을 만들겠다며 대담한 비전을 펼치던 그였지만, 현재는 미국 교도소 수감 상태로 사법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 이번 편에서는 앞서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권도형의 전반적인 프로필과 그에 대한 평가를 종합적으로 정리한다. 출발과 성장. 권도형은 학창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낸 인재로 명문대를 졸업하고 글로벌 IT 기업에서 경험을 쌓은 뒤 곧장 창업 전선에 뛰어들었다. 20대 중반에 세운 첫 스타트업 애니파이는 정부 지원을 받을 만큼 기술력을 인정받았고, 이어 20대 후반에는 테라폼랩스를 공동 창업하여 블록체인 업계의 핵심 인물로 부상했다. 특히 테라폼랩스의 성공으로 그는 암호화폐계의 아이콘이 되었으며 2019년 포브스가 선정한 아시아의 젊은 혁신가 30인의 이름을 올릴 정도로 글로벌한 주목을 받았다. 그가 내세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테라는 정부나 은행에 의존하지 않는 새로운 화폐라는 이상을 내포하고 있어 탈중앙화 금융 DeFi의 선구적 사례로 찬사를 받았다. 권도형은 뛰어난 설득력과 카리스마로 투자자와 지지자들의 열렬한 호응을 얻었고, 루나티크 lunatic로 불리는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가 형성되기도 했다. 정점과 오만. 권도형의 성공은 그의 자신감을 한껏 고무시켰다. 테라 루나의 시총이 폭등하고 앵크 프로토콜의 고이자 정책으로 자금이 밀려들던 시기에 그는 각종 매체를 통해 우리 프로젝트에는 결함이 없다고 단언했고, 소셜미디어에서 비판자들과 설전을 벌이며 승리에 도취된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그의 그런 태도 이면에는 테라 시스템의 위험이 감춰져 있었다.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구조적 취약성, 지나치게 높은 예치 이자율 연 20%의 지속 가능성 문제, 그리고 생태계 전반에 걸친 거품 등 전문가들의 경고가 존재했지만 권도형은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확장 정책을 이어갔다. 2022년 5월 초까지만 해도 권도형은 루나의 추가 상승을 장담했지만 불과 며칠 만에 UST의 달러 연동이 깨지고 루나 가격이 폭락하면서 상황은 일변했다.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순식간에 전 재산을 잃었고 온라인에는 권도형을 향한 원성과 절규가 끊이지 않았다. 한 투자자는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글을 남겼고 피해자 모임에는 수천 명이 몰려 집단소송을 준비하는 등 사회 문제가 되었다. 이때 권도형은 나도 마음이 찢어진다는 짧은 트윗을 남긴 뒤 책임있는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결국 싱가포르를 떠나 행방을 감췄다. 도피와 추적. 테라사태 이후 권도형은 사실상 국제 도피행에 들어갔다. 한국 검찰이 여권을 무효화하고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하자 그는 한때 세르비아 등 동유럽에 은신하며 수사를 피해 다녔다. 이 과정에서 권도형이 대규모 암호자산을 현금화하여 도피 자금으로 사용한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실제로 그가 은닉하려던 약 950억 원 상당의 가상자산이 당국에 동결되기도 했다. 권도형은 수배 중에도 트위터를 통해 나는 도망 다니지 않는다며 자신의 소재를 묻는 기자들을 조롱하거나 한국 검찰의 자산 동결 발표에 내 돈 안 막혔는데 왜 거짓말하냐는 식의 글을 올리며 큰 논란을 빚었다.
그러나 2023년 3월 23일 끝내 몬테네그로 공항에서 위조된 코스타리카 여권을 들고 비행기에 탑승하려던 권도형이 현지 경찰에 체포되었다. 함께 있던 측근 한창준과 함께 붙잡힌 그는 몬테네그로에서 신원조사를 받으며 옥살이를 하게 되었다. 체포 소식이 전해지자 전 세계 언론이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일부 외신은 그를 일컬어 한국판 엘리자베스홈스, 즉 희대의 금융사기극을 벌인 인물로 묘사하기도 했다. 몬테네그로 당국은 권도형에게 여권 위조죄로 실형을 선고함과 동시에 그를 인도받으려는 한국과 미국 사이에서 고민에 빠졌다. 권도형 측은 형량이 가벼울 것으로 예상되는 한국 송환을 희망했지만 2024년 12월 몬테네그로 정부는 최종적으로 미국 송환을 결정하였다. 이렇게 해서 권도형은 미국 사법당국의 손에 넘어갔고 현재 뉴욕에서 사기 혐의에 대한 재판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 현재와 미래, 이제 권도형의 운명은 미국 법원의 판결에 달려있다. 그는 투자자들을 기만하여 초대형 금융사기를 벌인 혐의로 최대 130년형까지도 선고될 수 있는 상황이며 이러한 중죄가 유죄로 확정될 경우 사실상 종신형이나 다름없는 처벌을 받게 될 전망이다. 반면 권도형은 혐의를 부인하며 법정에서 치열한 다툼을 예고하고 있다. 그의 변호인단은 테라 루나가 증권이 아니며 투자자들에게 고의로 손해를 끼칠 의도가 없었다는 점 등을 주장할 것으로 보인다. 또한 미국 재판에서 결과가 나오더라도 향후 한국 송환 문제가 남아있어 두 국가 간의 사법 절차가 어떻게 마무리될지도 관심이다. 피해자들은 권도형의 자산을 하루빨리 환수하여 보상에 쓰이길 원하고 있지만 형사 재판이 끝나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 평가와 영향. 권도형 사건은 가상화폐 역사상 유례없는 대규모 폭락 사태이자 법적 분쟁으로 기록되고 있다. 한때 혁신의 아이콘이던 그는 이제 투자 사기꾼이라는 오명을 쓰게 되었고 그의 몰락은 가상자산 업계 전반의 신뢰 하락과 규제 강화 움직임을 촉발했다. 2022년 테라 붕괴 여파로 다른 여러 코인들과 기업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져 crypto winter라 불리는 혹한기가 찾아왔다. 당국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투자자 보호 장치를 마련하는 계기로 삼고 있다. 권도형 개인에 대해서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반응부터 한편으로는 그가 벌인 실험 자체는 의미 있었으나 규모와 속도가 과했다는 평가 지적도 존재한다. 어쨌든 현재 진행 중인 권도형의 재판 결과에 따라 가상화폐 분야의 사법적 선례가 세워질 것이며 이는 전 세계 유사 사례의 중요한 기준점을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으로 시리즈 구성 측면에서 권도형의 이야기는 크게 5갈래 현황, 사건 경과, 재산 문제, 배경 이력, 종합평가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다. 각 편을 통해 독자들은 권도형이라는 인물이 누구이며 1편, 무엇을 저질렀고 2편, 그의 돈은 어떻게 되었으며 3편, 과거에 어떤 길을 걸어왔고 4편, 결국 이 모든 사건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5편을 체계적으로 이해하게 된다. 권도형 사태는 하나의 인물 스토리이자 현대 금융사의 교훈으로 남을 것이기에 이러한 5부작 구성을 통해 사건의 전모를 입체적으로 조명해보았다. 앞으로 최종 판결과 그 이후의 후속 조치까지 지켜보면서 이 추락한 천재의 이야기가 어디로 귀결될지 끝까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